올해 르노의 최대 기대작이자 베스트셀러 QM6의 후속 차량, 많은 분들이 기대하신 오로라1인데요. 소문만 무성했던 이 차량의 정보가 최근 하나둘씩 공개되고 있죠. 그런데 너무 궁금한 나머지 제가 직접 르노 직원분에게 오로라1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았습니다. 출시 일정, 가격, 컬러, 생산량까지 꼼꼼히 물어보았는데요. 르노 코리아의 운명이 달린 이 모델 과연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현재 르상쉐 중 가장 폼이 아쉬운 르노 코리아. 최근 몇 년간 신차 없이 QM6 파생 모델들을 출시하며
이러다 르노코리아는 끝인가? 조만간 철수하겠는걸?
이라는 말들이 많았었죠. 게다가 오래전부터 르노코리아는 한국 시장에 다소 미지근한 모습이었었는데요. 하다못해 QM6의 사골이 우려나올 정도이니 말이죠. 하지만 최근 플래그십 스토어 성수와 스타필드 수원, 코스트코 하남 등에도 팝업 스토어를 열며 프랑스산 차로 다시 한번 rebranding 중인데요. 로장주만 다뤘는데 완전 다른 차가 되었던 QM6와 아르카나를 보니 오로라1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져갑니다. 몇 년 만에 나오는 신모델인 오로라1이기에 저 역시도 너무너무 궁금한 정보가 많았는데요. 오로라1에 대해 르노 직원분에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다만 최종 확정은 아니고 다음 정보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먼저 오로라1의 출시 일정은 언제인가요?
지금 일단은 6월 중순 부산 모터쇼에 출품해서 붐을 일으키고 일부 사람들은 거기에서 이제 사전 계약을 하겠죠. 공식적인 거는 나와야 합니다만 6, 7, 8월 두 달 반 동안 사전 예약을 받고 9월 1일 정도에 출시를 할 것 같습니다.
오로라1의 출시 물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오로라 1이 유럽에 수출을 나갈 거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 생산을 했을 때 지금 예상은 3만 대 정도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3만 대 모두 나가면 대박 아닐까 하네요.
오로라1의 출시 가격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르노코리아의 이번 신형에는 중국산 부품이 35%밖에 없습니다. 예전 대비 줄인 셈이죠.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가격 결정이 아직 되지 않았는데 현재 QM6보다는 300에서 500만원 정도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이고 하니까 현재 모델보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4천만원 안쪽으로는 무조건 맞출 것으로 봅니다. 다만 최종 확정된 가격은 아니기에 참고만 해주세요. 공식적인 것은 나와봐야 압니다.
오로라1에 어떤 내외장 색상들이 나올까요?
아직 확정 전이기에 어떤 색상이 나온다 이건 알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화이트, 그레이, 블랙 펄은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오로라1은 지리자동차를 베이스로 나오는 게 맞나요?
지리자동차를 기본으로 나오지만 많은 부분들이 바뀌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기대를 해봐도 좋으십니다.
여기까지 르노 직원분의 얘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이야기를 나누는 와중에도 오로라 문의를 하는 손님들이 오가는 등 정말 이번 신모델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르노 코리아는 다음 달부터 오로라1 양산을 위한 설비 공사를 진행하는데요. 올해 8월 오로라1 양산을 목표로 내달 1일부터 9일까지 부산 공장 셧다운에 나서는 등 대대적인 생산 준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부산 공장에 향후 3년간 1,180억을 투자하고 2027년까지는 1조 5천억 원을 추가 투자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200명 대규모 신규 인력을 채용하고 부산 공장의 생산 인프라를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중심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투자액 중 7천억은 오로라 1과 2 모델 개발에 집중하겠다는 건데요. 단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수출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대적인 투자의 배경에는 국내에서 가장 큰 시장인 중형 SUV 하이브리드 마켓을 공략할 신차라는 점이기 때문인데요. 이 시장에서의 대부분은 싼타페와 쏘렌토 하이브리드인데요. 해당 모델의 사전계약 중 80%는 하이브리드였습니다. 중형 SUV 판매량도 이 덕분에 연간 판매량이 5년 만에 20만 대를 돌파했는데요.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경우 올해에만 2만 대 가까이 판매되는 등 전년보다 220% 급증했죠. 대기 수요가 많은 차종인 만큼 국내 소비자들에게 큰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국내에서 현기차 외에는 SUV 선택지가 너무 없었기 때문이죠. KGM이나 쉐보레 역시도 최근 들어서 신차들을 출시하고 있지만 여전히 현기차 중심의 시장이기에 새로운 SUV에 대한 목마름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오로라1은 르노 코리아의 내수뿐만 아니라 수출에도 적극적인 모습이라 국내 경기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게다가 르노 그룹은 글로벌 시장 확장을 위해 중장기 프로젝트로 르노 브랜드 인터내셔널 게임 플랜을 발표했었죠. 전 세계 5곳을 허브 생산 기지로 구축하며 다시 한번 글로벌에서 높은 판매량을 위해 도약하겠다는 것인데요. 처음 르노가 생각했던 그림과는 다르게 전기차 전환 시기가 점점 늦어질 것 같기에 서둘러 한국을 비롯한 5개 국가를 거점으로 그 인프라를 활용, 전동화 트렌드를 따라잡겠다는 것이죠. 이러한 원대한 계획의 최전선에 있는 오로라1인데요. 대반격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넘어야 할 숙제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산이라는 꼬리표 때문이죠.
테슬라도 중국산 아닌가? 그래도 잘 팔리던데.
테슬라에 비해 오로라1은 뭔가 이런저런 브랜드가 뒤죽박죽 섞인 느낌이 큰데요. 프랑스 르노와 스웨덴 볼보, 중국 지리자동차 3개 브랜드가 각자 발을 하나씩 걸친 느낌입니다. 물론 볼보는 지리자동차의 자회사이기에 당연하긴 하지만요. 우선 르노 코리아와 지리자동차가 합작해 생산을 진행하는데요. 볼보 자동차의 플랫폼인 CMA 기반으로 지리자동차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르노 코리아의 디자인, 기능성 등이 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단순한 배지 엔지니어링으로 비춰진다면 오로라1은 생각보다 저조한 판매량에 그칠 가능성도 큽니다. 르노 직원분이 말하신 것처럼 대대적으로 바뀐다면 이런 인식을 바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점은 지속적으로 소통을 통해 소비자와 르노 코리아의 인식의 간극을 메꿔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디자인 역시 아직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은데요. 수출까지 고려한 모델이기에 라팔이나 심비오즈처럼 최신 신형 모델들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적용되리라 예상됩니다. 사실 스파이샷 때문에 신유의 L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리자동차 디자인은 국내에서는 선호되지 않기에 최신 르노의 공격적인 부분이 많이 반영될 것 같습니다. 오로라 1에는 여기에 더해 지리그룹 산하의 라이센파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고 지능형 안전기술도 대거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직원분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직 확정이 아닌데요. 경쟁 차량인 쏘렌토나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가격이 3천만원 후반대이기에 트랙스처럼 국내 생산 후 가격 설정만 잘 된다면 큰 화제몰이 후 높은 판매량을 견인하지 않을까 하네요. 사명과 엠블럼을 교체하고 재정비한 르노 코리아 오로라1을 중심으로 과연 싼타페와 쏘렌토를 잡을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여러가지 의견을 댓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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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